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희입니다. 자, 그동안 쭉 도신 박성화 선생님과 허리 코어 운동법을 소개해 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드디어 주요 코어 근육 네 가지 중에 마지막 다열근 운동입니다. 자, 그 전에 복습 한번 해볼까요? 먼저 코어 안정화를 위한 횡격막 운동, 두 번째 복횡근 운동, 세 번째 골반 저근 운동 기억하시겠죠? 자, 다시 한번 돌아가서 복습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다열근은요, 경추, 목뼈 이 번부터 천골까지 척추 하나하나에 붙어있는 근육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을 회전시키기도 하고 앞쪽, 뒤쪽, 옆쪽으로 굽혀주기도 하고 바른 자세를 올곧게 유지시켜주도록 하는 중요한 코어 근육이죠. 개개의 척추 극돌기에 부착되는 다열근은요, 척추 하나하나의 개별적인 움직임을 미세 컨트롤하는 일을 하는데요. 특히 척추를 앞으로 굽혀서 앞쪽으로 기울이는 동작을 조절하는 작용을 합니다. 요통 치료하다 보면 허리를 앞으로 굽히는 동작을 전혀 못 하시는 경우, 또는 이렇게 허리를 굴곡했을 때 통증이 심하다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이 다열근의 손상을 의심해봐야 하는 거죠. 그리고 다열근은요, 복압 형성에도 중요한 기능을 해요. 앞서 복압 형성에 중요한 또 다른 근육인 복횡근 기억하시나요? 복횡근 운동법을 알려드렸는데 이 복횡근과 더불어서 다열근은 허리의 key stabilizer, 즉 허리의 안정화를 만드는 핵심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쉽게 설명드리자면, 자, 여성분들 코르셋 아시죠? 아니면 남성분이라면 허리를 다쳐서 힘을 주지 못할 때 복대 둘러보신 거 기억하실 텐데요. 자, 이 복대를 두르면 허리를 지탱할 수 있잖아요. 이 두 근육이 바로 손상으로부터 등을 보호하기 위한 심부 코르셋 역할을 하는 근육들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다열근의 운동법 꼭 짚고 넘어가야겠죠. 그래서 오늘도 역시 박성화 센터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씨에스한방병원 스포츠재활센터장 박성화입니다. 어, 다열근이 약해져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하거나 굳게 되면 척추 기립근도 같이 굳게 되면서 여러 가지 척추 질환, 디스크나 협착, 측만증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급성, 특히 만성 허리 통증 환자들에게 이 다열근의 면적도가 줄어서 위축이 온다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반사적 억제 메커니즘에 의한 것인데요. 쉽게 말해서 손상받은 근육을 안 쓰려고 하는 인체의 반사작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성이 되면 다열근이 점점 지방으로 변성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회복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성 허리 통증 환자분들은 꼭 이 다열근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열근의 운동은 직접적으로 움직이는 운동보다는 중심을 잡으면서 버티는 운동으로 하는 게 도움이 더 많이 된다는 것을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어, 다열근의 힘을 어떻게 주는지 두 가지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어, 다열근 활성화 운동법 네 가지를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열근 첫 번째 운동으로 이제 다열근의 힘을 어떻게 주는지 알려드리는 운동이고요. 어, 다열근이 경추 이 번부터 천추까지 척추 하나하나에 다 붙어 있는데, 일단은 이제 이 중간 부위부터 이 요추 부위, 허리 부분까지의 다열근을 좀 촉진시켜주는 그런 느낌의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팔을, 어, 그냥 앞으로, 어, 자연스럽게 두시고요. 앞쪽으로 몸을 사-, 이렇게 기울이시는데 허리는 핀 상태를 유지하고 앞으로 기울이시면 됩니다. 살짝. 예. 그래서 실제로 고관절에서 이제 움직임이 일어나는 건데요. 다시 제자리. 어, 허리를 이렇게 구부리면서 이렇게 앞으로 숙이는 게 아니고 허리는 핀 상태를 유지하고 고관절로 살짝, 예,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돌아올 때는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돌아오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다시 허리 핀 상태 유지하고 앞쪽으로 기울인 다음에 조금 유지하고 이번엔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돌아오시면 됩니다. 다시 제자리, 다시 앞쪽으로 해서 조금 유지하시고 이제 요 부위에 힘이 들어가는 걸 좀 느끼시면서 돌아올 때는 왼쪽으로 돌면서, 그렇죠. 다시 제자리. 자, 다열근 두 번째 운동인데요. 이것도 다열근의 힘을 어떻게 주는지 감을 좀 찾는 운동입니다. 이번에는 편안하게 누워서 하는 자세고요. 무릎을 편안하게 이렇게 세워주시고 손등을 자연스럽게 허리 뒤에 골반 위에다가 위치를 시켜주시고요. 어, 운동을 할 때 다열근이 살짝 수축하는 걸 느끼시라고 이제 손등에 위치를 하고요. 골반을 전방경사 쪽으로 살짝, 네, 요 방향, 요 방향으로 살짝 힘을 주면서 놓고, 근데 실제로 움직임은 일어나지 않게 해야 됩니다. 상체를 살짝 골반 쪽으로 끌듯이 그런 느낌으로 놓고, 자, 호흡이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들이마시고 내쉬고 오면서 전방경사 쪽으로 살짝 그냥 힘만, 몸통을 골반 쪽으로 끌듯이. 자, 이번에는 다열근에 힘을 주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조금 더 심화 과정으로 다열근을 활성화시키는 방법 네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네발기기 자세를 유지하시고, 자, 여기 어깨 각도 구십, 고관절의 각도 구십 유지하시고, 이 허리는 너무 들어가지도 않게, 너무 위로 가지도 않게 일직선으로, 예, 머리부터 요 골반까지 일직선으로 이렇게 유지하시면 좋은데요. 일단은 이제 골반 운동을 하기 전에 골반을 조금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자, 후방경사, 후방경사 이렇게 방향이 요, 요 방향이죠.
자, 전방경사. 자, 약간 이 방향이죠. 음. 자, 복근의 힘으로 후방경사, 허리 힘으로 전방경사. 조금 풀어줍니다. Cat camel exercise라고 해서 어, 낙타 모양, 그 다음에 고양이 자세라고 해서 어, 그런 운동 방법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살짝 후방경사로 유지를 해줍니다. 후방경사 유지를 해주고 복압 형성. 복압은 전체적으로 힘이 딱 들어가는 동작이라고 제가 말씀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십 초간 유지를 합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하면서, 자, 복압이 들어간 상태, 그 다음에 아래 갈비뼈가 팽창하면서 호흡 십 초 정도 유지하고 놓고. 자, 두 번째는 시작 자세는 후방경사를 살짝 만들어 주세요. 네. 후방경사 요 방향이죠. 살짝 만들어 주시고 무릎을 살짝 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바닥에서 뛰기만 하면 됩니다. 일 센티미터만. 그래서 오 초 이상 유지시켜 주시고 놓고, 다시 후방경사 살짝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반대 무릎을 또 살짝 일 센티미터만 들어 주시고, 이때는 이제 골반이 이제 좌우로 좌우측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놓고, 자, 이제 이 동작까지 잘 되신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활성화 운동. 어, 시작 자세는 똑같이 후방경사로 유지를 해주시고 다리를 이번에는 뒤로 쭉 뻗어줍니다. 그리고 발목은 좌측 굴곡으로 유지를 해주고, 다리는 절대 엉덩이 위까지 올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적당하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기지개를 피듯이 이쪽 방향으로 한 번 더, 어, 기지개를 쫙 펴줍니다. 그 상태에서 유지. 둘, 셋, 넷, 다섯, 놓고. 네, 좀 쉬었다가 후방경사 살짝 만들어 놓고 이번에 반대 다리를 뒤로 쭉, 네, 발목은 좌측 굴곡. 자, 이번 다시 한번 또, 어, 기지개를 살짝 피면서 둘, 셋, 넷, 다섯 놓고 힘 빼고. 자, 이제 이 동작까지 다 잘 되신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활성, 활성화 운동. 자, 동작은 요 다리 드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후방경사 살짝 만들어 주고 다리를 한쪽 다리를 뒤로 뻗어 주시고요. 좌측 굴곡 해주시고, 이번에는 이제 기지개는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요 반대 팔을 네, 살짝 들어주시면 됩니다. 팔도 역시 너무 위로 많이 들 필요가 없습니다. 살짝 들어만 주시면 돼요. 고개도 어, 살짝 같이 들어주면 더 좋아요. 그래서 이제 요 동작을 할 때는 골반이 좌우로 어, 기울어지지 않게 유의를 하시면서 놓고, 쉬었다가 후방전을 살짝 만들어주고 이번엔 반대다리 쭉 펴주시고 저축 끌고 다시 이번에는 반대 팔을 올려서 오 초 이상 유지. 둘, 셋, 넷, 다섯, 놓고. 네, 다열근 운동 오늘 알아봤는데요. 특히 만성 허리 통증 환자들은 이 다열근 운동을 꼭 꾸준하게 하루에 십 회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